게임을 너무너무 하고 싶어하는 아이가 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무조건 게임을 그만하라고 하면 안 되고, 그 만약에 아이가 엄마 나는 공부하기 싫어요, 나는 게임할래요, 유튜브 할래요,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국은 어떤 일에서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요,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 그럼 이제 한계를 뛰어넘어야지 거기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공부하는 것이 힘든 아이가 그거 이렇게 노력할 수 있을까? 근데 생각해보면, 네, 내가 만약에 게임을 하겠다면 오케이, 그러면은 너가 게임을 할, 하기 위해서 어떻게 게임을 잘할 수 있는지, 유튜브를 하려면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를 연구해야 돼요. 그것도 사실 공부거든요. 공부가 다른 공부가 아니고 학교 공부를 꼭 수학을 백 점 맞고 이런 것이 아니고 다양한 것을 알아가는 것이 공부인데, 유튜버도 그래요. 사실 이런 걸 분석하는 것도 사고 능력이 이제 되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대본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 대본 쓰는 것도 글쓰기 능력이고, 이런 것을 다 배우는 것이 사실 학교 공부예요. 네, 그게 기본적인 의무교육에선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는 게 공부이기 때문에 꼭 여기서 내 엄마들이 이게 문제인 거죠. 뭐 백 점 맞아야 돼, 이렇게 하니까 아이가 공부가 싫어지는데, 그게 아니라 기본적인 것을 알고 너가 배움을 쌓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알려준다면 공부가 그렇게 싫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백 점 맞으라고 하니까 아이가 싫은 거죠. <laughs> 네. 어, 부모님이 초등 자녀를 위해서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계획을 함께 세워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아까 루틴도 말씀드렸지만, 루틴이든 뭐 계획이든 이게 아이 혼자 너가 계획 짜봐 라고 한다고 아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것도 배워야 하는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어떤 과목을 어떻게 공부할 건지에 대한 계획을 아이와 함께 짜 주셔야 되고요. 그 계획을 실행하다 보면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걸 수정을 또 해야 돼요. 이 수정을 하고 또 다시 재실행을 하고, 이렇게 계획과 실행 그리고 점검, 이렇게 재평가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처음에는 부모님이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초등 단계에선 당연히 같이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이걸 하고 아이와 같이 하다 보면 어, 뭐 아이가 어떤 날은 좀 몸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사실 친구와 너무 놀고 싶을 때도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조금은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셔야 되고요. 근데 이때 필요한 게 두 번째, 믿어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연산 문제집 한 장 못 풀었다고 아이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엄마들이 굉장히 걱정을 하시고 아이를 막 나무라세요. 그럼 아이가 이 계획이 사실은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막 마음에 우러나서 짠 계획은 아니에요. <laughs> 엄마와 함께 억지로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계획이라는 걸 짰는데, 이거는 이 단계에서는 너가 지금 잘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어려움이 있으면 수정을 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같이 나가, 나아가야 하는 그 길에서 계속 아이를 나무라고 이것도 못했어 라고 하면은 아이가 이제 공부의 길에서 벗어나기가 쉽죠.
그래서 첫 번째 계획을 이제 세우고 같이 했다면 두 번째는 좀 믿어주셔야 돼요. 너 잘하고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리고 학원에서 굉장히 불안감을 많이 조성해요. 그건 어쩔 수 없거든요. 학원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마케팅이잖아요. 어머니 지금 늦었습니다. 막 이런 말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불안해요. 근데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 자녀의 속도에 맞게 지금 차근차근 잘 하고 있다는 걸 부모 자신도 믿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아이도 믿어줘야 합니다. 제가 이제 삼 학년, 일 학년 남자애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요맘때쯤 굉장히 친구들, 또래 친구들이 게임을 많이 해요. 그런 것들을 저는 일절 집에서 하질 않거든요. 이걸 하, 게임하지 않는 아이로 키우는 방법은 노출시키지 않으면 됩니다. 네, 핸드폰에 안 깔아줘요. 피씨에 안 깔아줍니다. 어, 닌텐도 하고 와가지고 친구 집에서 하고 와서 너무 막 사달라고 해요. 안 사줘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어쩌다가 친구 집에 가서 하는 것일 뿐이고, 이거를 막 매일 하는 그런 환경이 아닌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게임을요, 집에 이제 게임기를 설치해놓고 엄마, 엄마와 약속을 하죠. 너 이거 공부 다 하면 한 시간 하게 해줄게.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어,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애들이 그러면 공부를 위해서, 정말 배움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게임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통 머릿속에 아침부터 어, 오늘 뭐 게임 뭐, 뭐, 하, 뭐 하지? 뭐 이런 생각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원천 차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자기 조절 능력이 없을 때는요, 자기가 한정없이 하니까 이거를 풀어놓는다는 건 굉장히 좀, 네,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지 않는 아이로 만드는 법은 애초에 네, 게임을 시키지 않는다. 네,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 아이들이 보기는 보는데요. 사실 거의 영어 흘려듣기용. 그리고 정말로 보고 싶어하는 그런 프로가 있어요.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유튜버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시간 제한을 하긴 하는데요. 거기에 그렇게 중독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 유튜버 자체 내용은. 그냥 아주 중독적인 걸 제가 안, 봐, 안 보여줘서 <laughs> 그것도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애초에 막 욕설이 나온다거나 뭔가 막 너무 자극적인 내용이 나오는 거 저는 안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보는 프로그램도 저는 제가 옆에서 그러니까 계속 개입을 하는 거죠. 이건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이거는 괜찮아. 그러니까 결국은 부모님이 그냥 핸드폰 쥐어주는 게 아니고 관심 있게 옆에서 계속 봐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직 초등학교 학생이라면 더군다나 육 학년을 가르칠 때 저희 반 남학생들 사이에 야동이 막 퍼졌는데요. 어떤 특정 사이트를 외우고 그걸 치면 보이는 거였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몇 명이 보고 막 얘기를 나누는 거를 여학생이 듣게 됐어요. 이럴 경우에 여학생이 수치심을 느끼면 그건 학교 폭력입니다. 네, 그냥 바로 열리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부모님한테 다 이제 연락을 드렸는데, 그때 한 부모님이 <laughs> 저희 아이가요? 저희 아이가 컴퓨터 비번도 걸어놨는데요? 저희 아이가 그걸 봤다고요? 굉장히 놀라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이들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굉장히 자극적인 것에 노출이 빨라요. 그래서 부모님이 신경 써서 그 애들이 뭐 유튜브 영상 이런 기록도 수시로 보셔야 되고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이미 이제 게임에 노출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너무너무 하고 싶어하는 아이가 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은요, 게임이 너무 재밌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게임을 되게 <laughs> 막 좋아하면서 해봤기 때문에 게임이 한번 시작되면 끝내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나 요즘 게임은 그냥 뭐 단순한 뭐 테트리스 이런 게 아니고 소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혼자 하는 게임도 아니고 친구들하고 계속 이렇게 막 대화를 하면서 하잖아요. 근데 내가 중간에 엄마가 게임 그만하라고 해서 나가버렸다. 그러면 이제 그 게임이 지게 될 수도 있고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네, 여기 문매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무조건 게임을 그만하라고 하면 안 되고 그 게임에, 그 게임이 어떤 건지 부모님이 좀 아셔야 돼요. 아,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임이고 게임을 하는데 최소한 얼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네, 이런 걸 좀 아시고요. 그리고 나서 제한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중독이 될 수 있는 거죠. 게임은 중독이에요. 집중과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집중은 내가 이제 몰입을 한다는 건 굉장히 노력을 요하고 열심히 이렇게, 그러니까 뇌를 굉장히 많이 쓰는 건데, 게임은요 사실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재밌다 보니까 그냥 빠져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걸 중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집중과 중독이 다르다는 걸 알면 이제 이거 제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 아이는 자기 조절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엄마가 너를 좀 도와주고 싶어. 어, 내가 게임이 재밌는 것도 알겠고 게임이 이렇게 시간이 걸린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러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거를 하되 게임 시간을 같이 정하고 언제 할 것인지 이런 걸 아이하고 좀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에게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네, 조절할 수 있는 걸 도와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미 시작이 됐다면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줘야 되고요. 아이들이 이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게임을 한다는 것은 그 게임 안에서 내가 너무 어, 게임 그 성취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취감을 게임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잘 못 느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온라인 이 게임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아이가 정말로 단계 단계 이렇게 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좀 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게임보다는 오프라인 활동에서 조금 더 건전하게 자기의 자존감을 높이고 어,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그 김태균님 에세이를 하나 읽었는데요. 거기서 본인의 아들을 게임 학원에 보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집에서 게임을 가지고 이제 이걸 정말 너가 진로를 게임으로 할 거냐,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느냐, 막 이거에 대한 나 정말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요, 그, 그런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 좀 객관적으로 정말 얘가 잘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너가 정말 이렇게 되고 싶으면 게임 학원에 한번 가보고 거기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좀 싸게 보인다 그렇다면 한번 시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김태균님 같은 경우에 아들이 굉장히 하고 싶어 해서 일 년치를 무조건 결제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걸 결제를 한 순간부터 아이가 하루에 두 시간씩은 무조건 최소 두 시간은 게임을 해야 된대요. 공부를 두 시간 하듯이 게임을 두 시간을 해야 되는데 아이가 생각보다 이제 그걸 매일 하다 보니까 자기도 부담스럽고 힘든 거죠. 그렇지만 이제 결제는 했고 본인이 확고하게 하기로 했으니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경험을 하다 보면 그 일 년이지만 아, 내가 정말로 이 길로 갈 수 있겠다 없겠다 아이도 스스로 판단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조금 과감하게 아이가 정말 하고 싶다면 한번 이 길로 일 년 동안 한번 미치게 어, 해보자.
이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인생 길게 놓고 보면 일 년이 굉장히 긴 시간 아니니까요. 아이와 의논을 해서 네, 그렇게 한번 게임 학원을 다녀보는 것도 네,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